아무래도 애플워치라는 걸 저는 액세서리라기보다는 제 손목에 있는 어떤 저를 가장 잘 아는 디바이스? 이건 시계가 아니라 거의 의료기기 수준이에요. 이 배지 하나 받으려고 운동을 좀 더 해요. 나가서 좀 더 뛴다고요. 예를 들어서 월별로 이런 것도 있고, 그때 한참 막 소문으로는 아, 애플이 롤렉스보다 금을 잘 다루네? 자극을 막 주는 거죠. 운동량을 볼 때 캘린더로 해서 monthly view를 볼 수도 있습니다. 너 혹시 걷고 있냐? 라면서 어, 나 지금 걷고 있어 라고 하면 어, 알겠어 라면서 지난 십 분 동안 걸었던 내용까지 같이 해서 운동으로 포함시켜 줍니다. Hi Swift! 자, <laughs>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이죠. 어, 저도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것 같아요. 어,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좀 자주 켜야 되는데요. 아무튼 그동안 좀 새로운 소식들이 굉장히 많죠. 쌓여 있어요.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하나 한번 시작해보자고요. 먼저 제 손목에 뭔가 블링 블링 빛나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애플와치 육 드디어 샀습니다. 후하하. 어, 저는 사실 애플워치를 일 세대 때부터 계속 차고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애플워치가 처음 들어올 때부터 제 손목에는 항상 애플워치가 있었죠. 애플와치 식스를 막상 사고 보니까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완전 좋아. 네, 마침 제가 어, 일 세대 박스가 같이 있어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짜잔. 네, 이게 애플워치의 일 세대 박스입니다. 워치라는 글자가 희미하게 음각으로 되어 있는데 보이시나요? 어, 저 카메라로는 안 보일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게 애플와치 육 이번에 산 겁니다. 와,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 옆에 두께. 그렇죠. 두께로 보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음, 이때는 뭔가 애플워치라는 걸 굉장히 그렇게 좀 포지셔닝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때는 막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로 줬다고요. 네, 안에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플라스틱 케이스가 있고 이 안에 이렇게 시계가 굉장히 고급지게 담겨 있었어요. 이쪽은 부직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애플워치 스포츠. 어, 이때 전 제일 저렴한 스포츠 모델을 샀답니다. 물론 지금도 제일 저렴한 모델을 샀어요, 저는. 아무래도 애플워치라는 걸 저는 액세서리라기보다는 제 손목에 있는 어떤 저를 가장 잘 아는 디바이스? 네, 나랑 가장 가까운 디바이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안쪽에 이렇게 어, 애플워치 그림이 예쁘게 프린트되어 있고요. 여기에 시계 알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시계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패키지가 간소해졌어요. 이렇게 애플워치 알이 이 안에 이렇게 딸랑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뭐 이건 처음 애플워치 시리즈 원을 만들어낼 때는 안젤라 아렌츠라고 하는 버버리의 씨이오가 애플의 부사장으로 왔었어요. 그러면서 애플워치의 런칭을 돕고 막 패션쇼 같은 데서 애플워치를 찬 모델을 세운다든지 그런 식의 좀 애플워치를 명품 마케팅, 뭐 실제로 이천사백만 원짜리도 있었잖아요. 금으로 된 거. 그때 한참 막 소문으로는 아, 애플이 롤렉스보다 금을 잘 다루네? 라는 그런 시계 덕후들의 평가도 있었죠. 그러다가 지금은 안젤라 아렌츠는 나가고 어, 리사 잭슨, 계속 그 이전부터 리사 잭슨이라고 하는 환경 부사장 있잖아요. 환경단체 출신의. 그래서 애플의 모든 패키지를 어, 저렴하게 <laughs> 만드는데 네, 하지만 어, 충분히 사용자 유엑스, 뜯을 때 유엑스는 지키면서 저렴하게 만들고 저전력으로 맥을 만들고 아이패드를 만드는데 그렇게 압박을 주고 있는 엔지니어들을 갈구고 있는 리사 잭슨이 저런 패키지 간소화에 많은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애플워치로 전 뭘 할까요?
시간도 표시하고.
일단 시각을 <laughs> 확인하죠. 시계니까. 그렇죠. 그리고 알람을 띵 받거나 아니면 뭔가 받기 싫은 전화를 이렇게 가려서 그냥 무시하거나 또는 간단한 스케줄도 확인하고 음악 볼륨을 조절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운동을 해요. 아, 운동은 제가 하는 거죠. 운동량을 측정해요. 올 중순까지 제가 복싱을 했었어요. 어, 복싱을 할 때도 항상 제 손목에는 워치가 있었죠. 저렇게 붕대를 감으면 불편해요. 하지만 억지로 막 시계를 차고 했다고요. 왜 그러냐면 바로 이 활동 앱 때문입니다. 활동 앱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활동 앱은 제가 앱 개발하는 분들한테 gamification의 사례로 엄청 많이 보여주는 겁니다. 어, 내가 애플워치를 차고 또는 아이폰을 들고 운동을 하면 그 운동량을 기록해줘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운동 종류대로 볼 수도 있고 운동량을 볼 때 캘린더로 해서 monthly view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제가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했는지를 알 수 있죠. 오월 육일에 아, 저는 사백 칼로리가 목표인데 칠백오십사 칼로리를 태웠네요. 운동도 했고, 네. 이때는 제가 복싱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 앱의 중요한 점은 어, 저렇게 배지를 줘요. 십일월에 도전 목표를 채웠습니다. 저는 와우, 네, 뿌듯해요. 네, 링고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달성, 어, 목표를 달성을 했네요. 예를 들어서 월별로 이런 것도 있고, 운동하기 신기록 이백십이 분. 네, 좋네요. 사월 이십이일, 작년 사월 이십이일에 운동량에서 두 배 목표를 운동하기를 채웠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운동했던 양들을 다 저렇게 배지로 준다고요. 그러면서 우린 또 이 배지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이게 뭐라고? 이 배지 하나 받으려고 운동을 좀 더 해요. 나가서 좀 더 뛴다고요. 어, 그리고 운동 앱에서도 알려줘요. 야, 너 지금 밤 뭐 아홉 시인데 지금 나가서 한 오 분만 더 운동하면 오늘의 목표량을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면서 그렇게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공유하기에 있는 여러분들과 여러 사람들과 어, 이 사람은 지금 운동하기 목표를 다 채웠네? 라면서 알려주기도 하고, 네 친구 누구는 지금 세 개의 링을 다 채웠어. 넌 지금 어때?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시계로 알려주기도 한다고요. 자극을 막 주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앱을 만들 때 보상에 있어서 꼭 어떤 현금성 보상이라든지 그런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이렇게 내가 했던 걸 잘 기억하고 내 친구들과의 어떤 경쟁을 붙이고 그러면 충분히 앱 안에 있는 이런 배지 정도만으로도 gamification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뭔가 추세라는 걸 시작을 하라고 그러네요. 활동 추세. 이거 중요하죠. 왜냐면 저는 이번 주에 내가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를 기억해요.
그렇지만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비해서 내가 지금 운동을 많이 하고 있나? 아니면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지금 이천이십 년은 내가 운동량이 얼마나 되지? 이런 걸 궁금해 해야 되죠. 어, 알고 그래서 생활 습관을 계속 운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추세를 이제 보여줘요. 이건 물론 여기 말고 여러 곳에서 움직이기에서 일일 평균, 그렇죠. 지난번에 비해서 평균 칼로리가 구, 십, 십일월이 좀 더, 어, 소모량이 많아졌네요. 네, 이건 좋은 거죠. 그리고, 어, 일어서기 운동한 시간은 좀 줄었어요. 네, 운동한 시간 자체는 좀 줄었네요. 좀 더 운동하는 시간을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운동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에 대한 추세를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내 그 운동량이 내 체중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뭐 이런 건 정말 꼼꼼히 체중과 운동량을 기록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정보잖아요. 이런 걸, 어, 꼼꼼히 작성해주고 중간중간에 배지 같은 걸 가지고 gamification을 넣어주면 충분히 이 앱의 목표인 사람들에게 운동을 많이 시킨다 라고 하는 걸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최근에 운동을 바꿨어요. 요가로. 예전에 있던 애플워치 원에는, 음, 그런 굉장히 다양한 운동이 있지 않았다고요. 근데 여기에는 요가에서부터 뭐 하이킹, 그리고 최근에는 수영을 못하죠. 그래서 수영은, 어, 안 들어가 있는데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운동이 있고, 운동 추가에서 수영, 수영을 하면 지금 어떤 스트로크를 하고 있는지까지 알 수 있어요. 이 애플워치가 알고 있다고요. 예전엔 제가 수영을 하거나 했을 때는 그 운동량을 측정을 못해서 좀 아쉬웠거든요. 아, 오늘의 링을 더 채울 수 있었는데 라면서. 물론 실외 걷기를 할 때는 이렇게 아예 켜서 준비 삼, 이, 일, 띵 해서 실외 걷기 운동을 시작하기도 하지만, 어, 제가 그냥 무심코 한 십 분 걷다 보면 저한테 물어봐요. 너 혹시 걷고 있냐? 라면서 어, 나 지금 걷고 있어 라고 하면 어, 알겠어 라면서 지난 십 분 동안 걸었던 내용까지 같이 해서 운동으로 포함시켜 줍니다. 어, 애플워치가 어떻게 운동량을 측정하냐면요, 이건 머신러닝을 활용하는 거예요. 머신러닝에 대해서는 올 초에 제가 비디오를 하나 찍어서 올린 게 있죠. 궁금한 사람들은 링크 나가고 있을 거니까 링크 눌러서 한번 보시고요. 뭐 이건 우리가 과일 사진을 엄청 많이 학습시키고 나면 사과를 구별해낼 수 있는 것과 사과와 토마토를 구별하는 것과 동일하게 시계의 움직임을 운동별로 엄청 학습을 많이 시키는 거예요. 그 움직임에 대한 정보를. 그러면 내가 지금 자유형을 하고 있는지 배영을 하고 있는지, 뭐 킥복싱에서 니킥을 찰 때 시계에는 어떤 움직임이 잡히는지 그런 것들을 엄청나게 학습을 시켜놓고 그 결과를 분석해서 심박수와 함께 해서 운동량, 칼로리를 센다고요. 그래서 애플워치 원에서는 어, 이 정도 수많은 복잡한 움직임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어, 그땐 시, 속도가 굉장히 느렸잖아요. 네, 손 씻기 기능이죠.
집에 도착하면은 막 손 씻으라고 권해요. 어, 너 지금 집에 도착한 것 같은데 손 씻지 않을래? 특히 요즘 같은 이런 이제 COVID 시대에는 굉장히 손 씻는 게 중요하죠. 손을 막 씻기 시작하면 이십 초 동안 씻는지를 또 얘가 지켜봐요. 그리고 이십 초 동안 열심히 잘 씻으면 잘 씻었다고 칭찬을 해주죠. 막 엄지도 한번 보여주고 잘했어요, 뭐 깨끗해요, 막 이런 메시지들을 보여줍니다. 네, 요즘 이렇게 보면 기계한테 위로받고 있는 세상이잖아요. 엘리베이터도 좀 오래 기다렸을 때 엘리베이터 문 딱 열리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라고 하면 어, 막 뭔가 감동이 좀 있어요. 그죠? 어, 그래, 내가 오래 기다린 걸 알아주는 건 너밖에 없구나 라면서 이런 것처럼 시계한테 칭찬을 받아요. 어, 이걸 제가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손 움직임만으로는 안 돼요. 손 움직임 외에도 오디오가 듣고 있다가 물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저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오디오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죠. 저 기능을 켜주면 우리가 손을 씻고 있는 그런 물소리와 함께 손을 이렇게 비비는 이런 움직임을 보였을 때 띠링 하면서 어, 너 지금 손 씻고 있구나, 이십 초 동안 잘 씻어 <laughs> 라면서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 워치의 특별한 기능 중 하나로 혈중 포화도 측정이 있죠. 한 시간 전에 구십팔 퍼센트였네요. 아, 제가 한 두세 시간 전에는 백 퍼센트였는데 그 사이에 또 쟀나 보네요. 시작을 누르면 네, 혈중산소 구십육 퍼센트랍니다. 이게 원래 건강한 사람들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랍니다. 이게 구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생명이 위험하대요. 애플은 지금 이 기능을 활용해서 COVID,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질환을 좀 조기 발견하는데 쓸 수 있도록 연구 중이랍니다. 이 혈중 포화도가 낮아지나 봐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어, 숨쉬기가 어려워지니까. 이건 시계가 아니라 거의 의료기기 수준이에요. 실제로 사용자의 신체 변화 징후들을 애플워치가 알려줘서 생명을 살린 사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애플워치는 저의 심박도 체크하고 있죠. 그죠? 처음부터 심박은 체크할 수 있어요. 심박도 체크하고 있고, 저런 혈중산소 포화도라든지 여러 가지 나의 정보들을 체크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어디에 기록이 되는가? 여기에서 멈추면 SwiftHigh가 아니죠. 애플의 좀 주력 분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들을 보고 제가 애플 빤데도 살짝 애플이 무서워졌어요. <laughs> 여기 포켓몬고도 있네요. 지금 나갈까요? 자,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엄청 친한 친구인데 너무 완벽한 애가 있으면 좀 섬뜩한 그런 느낌? 삼 년 만에 이제야 한국에서 승인이 됐네요.